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얼음사이다입니다. 자, 요즘 우리가 뉴스를 틀다 보면은 뭐 사상 초유의 일이 벌어지고 있죠. 현직 경찰서장들의 일부가 정부의 정권에 불복을 하고 난리를 피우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죠? 자, 그런데 정작 그보다 계급이 낮은 대다수의 경찰 직원들, 발로 뛰고 있는 현장의 젊은 직원들의 목소리는 그것과 전혀 다르다라는 게 밝혀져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요게 지금 지금 현재 이어지고 있는 이 논란이 내용이 상당히 아주 좋기 때문에 제가 오늘 꼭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이거를 또 한번 사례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요즘 인기가 많은 직장인 익명 커뮤니티 중에 블라인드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는 익명으로 진행되는 곳인데요. 그래서 자유로운 목소리가 나올 수가 있죠. 자, 거기서 경찰 내부 관계자들이 이용하는 게시판에 다음과 같은 글이 올라왔다고 합니다. 총경회의, 현장 경찰관들이 힘들다고 할 때는 콧방귀도 안 뀌더니 라는 제목의 글입니다. 자, 제목만 딱 봐도 뭔가 지금 시위를 벌이면서 정치질을 하고 있는 총경 계급의 고위직들과 실제 현장에서 발로 뛰는 실무진들이 이 사건을 바라보는 온도 차이, 입장 차이가 극명하다는 걸 보여주는 예고, 어, 예시죠. 자, 그래서 젊은 현장 직원이 쓴 글을 보면은 다음과 같은 내용들이 나옵니다. 사실 제가 늘 했던 얘기들인데 정확히 비슷합니다. 한번 보세요. 지난 수년 동안 현장 경찰관들의 인원이 부족하다고 할 때는 신경이나 썼느냐, 수사부서의 직원들이 힘들다고 할 때는 당신들이 신경이나 썼느냐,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에 직결되는 현장의 목소리에는 무관심했으면서 지휘부 자기네들의 밥그릇, 권한이 뺏기려고 한다 싶으니까 반응이 빠르다라는 지적과 비판입니다. 자, 이런 내용이야말로 저 유튜버 얼음사이다 역시 지난 몇 년 전부터 꾸준히 지적을 해왔던 정확히 현직 실무자들이 겪고 있는 대표적인 어려움입니다. 자, 특히 수사지휘권 독립 문제라는 게 이게 간단하게 생각할 게 절대로 아니죠. 경찰권이 지나치게 비대화된 이후 부작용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최근 우리나라에서는 현장의 경찰관들이 자신들의 장점을 발휘할 수 있는 수사, 현장 수사 그 자체에만 집중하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그럼 어떤 문제가 있는 거냐? 그전에는 담당 검사들에게 맡길 수 있었던 어떤 사건의 총체적인 지휘, 관리 감독, 그리고 또 특히 행정적으로 법률적으로 서류적인 준비 절차들로 인해서 이런 수많은 사건들이 그러니까 이제 현재 일 년, 이 년이 넘도록 처리가 안 되고 점점 쌓여만 가고 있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전에는 담당 검사들에게 맡기고 경찰관들은 어, 현장 수사 업무에만 집중을 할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검사들과 이게 제대로 분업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전문가들을 놔두고도 경찰권의 비대화 때문에 그 전문가들을 쓰지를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애초에 유럽의 그런 유럽과 선진국에서도 이 검찰이라는 조직이 탄생을 한 이유가 있어요. 현대 국가로 올수록 점점 더 이게 법률이라든지 복잡해지고 치밀해지죠. 전문화가 되어갑니다. 점점 더 이렇게 복잡해지고 전문화되어가는 법률상의 문제, 행정적인 절차상의 문제, 또 치밀하게 꾸며야 되는 그런 서류상의 문제, 이런 것들을 제대로 꾸며야 또 경찰 입장에서는 어떤 이 범죄자들을 데리고 가가지고 이제 재판에서 유죄 판결을 받을 때 이런 거를 제대로 신경을 써야 또 상대 쪽의 그 똑똑한 변호사와 싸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범죄자들을 유죄 판결을 받을 수 있도록 재판 준비에 특화된 엘리트 조직을 따로 만들어 뽑고 관리하기 시작한 게 바로 검찰 제도의 기원입니다. 자, 서로가 장단점이 있다라는 거죠. 현장에서 경험적으로 쌓아나가는 스킬이 따로 있는 것이고, 하지만 마카, 마찬가지로 그것만큼이나 중요한 검사들의, 검사들의 그런 법률적인 이론적인 업무의 영역도 따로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검사들도 수사 사건을 많이 다루다 보다 보면은 당연히 초짜 경찰들보다는 관련 사건을 한눈에 들여다보게 되는 시야가 깊고 넓어지게 되겠죠. 그리고 아무래도 법률 지식과 이론이 탄탄하기 때문에 똑같은 경험을 쌓게 되더라도 이 스킬이 올라가는 속도가 훨씬 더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어떤 권력형 범죄나 정치, 금융상의 어떤 비리 문제는 검사들이 경찰들보다 아무래도 훨씬 전문화될 수밖에 없는 거겠죠. 자, 어찌됐건 그래가지고 이제 기존의 대한민국 경찰과 검찰들이 협력하는 이런 시스템에서는 서로 상호 보완이 됐다라는 겁니다. 경찰들이 부실하게 수사를 하거나 미처 바라보지 못하고 놓쳤던 것들, 특히 법률상의 허점 같은 것들을 단련된 검사들이 바로잡아주는 견제의 기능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무작정 수사권 독립이다 뭐다 이렇게 외치면서 지휘권 획득이다 뭐다 이렇게 떠들어대면서 경찰권이 비대화되니까 결국 어떤 부작용이 발생을 했습니까? 그게 바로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이거예요. 지금 이 글쓴이가 말을 하듯이 현장에서는 경찰관들의 인원이 턱없이 부족해지고 관리자들만 드글거리게 되고 짬밥이 높은, 특히 짬밥이 높은 베테랑 경찰들이 어떤 과도한 법률, 행정, 서류 절차에 이렇게 피가 마르고 지쳐가지고 수사부서를 오히려 기피하게 되는 악순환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무진들의 업무가 지금 마비가 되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거고, 덕분에 각종 사건들이 일 년에서 이 년 넘게 질질 끌리면서 그 피해는 모두가 누가 뒤집어 쓰느냐? 그렇죠. 나와 여러분들 같은 평범한 일반 국민들이 그 피해를, 사건이 지연되는 피해를 고스란히 뒤집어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뭐 지금 여기, 여기서 그래갖고 이 짧은 글은 어떤 현장 수사, 이제 수년간 현장 경찰관들의 인원이 부족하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제가 지난 몇 년 동안 수없이 반복해서 설명드렸던 우리나라 경찰권 비대화 문제의 가장 대표적인 부작용들이 아주 생생하게 드러나고 있는 그런 목소리라는 겁니다. 현장의 목소리라는 거죠. 자, 그리고 글쓴이는 다음과 같이 말을 했습니다. 말로는 정치적인 중립을 위해서 경찰이 독립 외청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데, 지난 정권 동안 과연 이런 청장 저런 청장의 시대를 우리가 돌이켜봤을 때 과연 경찰이 진짜로 중립적이기는 했었느냐라는 겁니다. 아주 통렬하고 정확한 지적이죠. 한편 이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어차피 현장 일반 경찰관들의 입장에서는 경찰청의 통제를 받든 행안부의 통제를 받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현장에서 실무자들이 법 집행이나 제대로 할 수 있게만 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위축될 대로 위축된 현장 경찰관들이 법을 집행하는데 거리낌 없게만 해줘도 좋겠다. 그게 국민들을 위한 길이기도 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뭐 물론 또 대한민국 현장 경찰관들의 어떤 체포 권한의 강화라는 거는, 이걸 강화시켜준다는 거는 물론 조심스러운 문제입니다. 자, 다만 적어도 최근에 또 제가 예를 들어보자면 뭐 십 대 중학생에 불과한 이런 나이 어린 촉법소년 학생들이 그 지위를 믿고 놀랍게도 파출소라든지 순찰차 위에 올라가가지고 행패를 대놓고 부린다든지, 혹은 여성 범죄자가 대놓고 위법을 저지르고 있는데도 무슨 신체 접촉 같은 게 걱정이 돼가지고 남자 경찰들이 꼼짝을 못하고 여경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이런 낭비들은, 이 상황들이 정말로 한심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적어도 제가 지금 당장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이런 문제들에 관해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 이 글쓴이가 말하고 있는 현장에서 법 집행이나 제대로 좀 할 수 있게 보장해달라, 이런 거는 얼마나 답답한 심경을 담고 있는지 우리가 또 충분히 이해가 될 만한 부분입니다. 아, 물론 이게 또 경찰력이 남용되는 거는 안 되겠죠. 그래서 제가 케이스를 설명을 드린 거고요. 자, 또한 글쓴이는 이번에 총경들의 집단 항명 사태가 뒤에서는 더민주 황운하 의원하고도 연관이 되어 있다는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는 걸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계급이 낮고 나이대가 젊다고 해서 실무자 직원들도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바보가 아니라는 거죠. 황운하가 대놓고 총경들의 집단 행동을 부추기는 이런 정신나간 짓을 벌이고 있고 그 글들이 실제로 인터넷에 버젓이 돌아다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실무자가 답답한 심경에 불을 당기자 거기 공감하는 다른 수많은 경찰 직원들의 응원과 공감의 메시지도 줄을 이었다라는 거예요. 애초에 검수완박 같은 것으로 인해 가지고 통제가 강화되는 건 당연한 건데 반대 논리도 없이 반대만 하고 있다라든지, 현장 경찰관들의 애로사항은 그동안 무시하면서 복무규정 준수나 들먹이던 사람들이 자기들이 피해받는다 싶으니까 곧바로 항명부터 하느냐라는 지적들인데 아주 정확한 지적들입니다. 그죠? 바로 저 역시 불과 어제도 그렇게 지적을 했던 얘기들입니다. 똑같은 내용들이라는 거예요. 자, 이런 내용들도 있었습니다. 정치경찰 아웃하자. 국민들을 위한 경찰이 되어야 한다. 그게 국민들의 신뢰를 받고 경찰도 함께 사는 길이다. 백 번 옳은 의견이죠. 자, 현직 경찰청에서 근무하고 있는 한 경정계급의 직원은 총경 바로 밑에 상당히 높은 계급, 관리자 계급인데 이 경정계급의 직원은 이런 말도 했습니다. 총경회의를 주도하고 있는 선배들을 보면 지난 삼십 년 동안 경찰 조직이 어려웠을 때는 한마디도 하고 있지 않다가 퇴직을 일, 이 년 정도 앞두자 갑자기 목소리를 낸다. 내부에서는 자기 정치를 한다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렇죠. 퇴직을 앞두고 전 정권에 줄대고 있던 인간들이 이제 자기들의 모가지가 간당간당하게 흔들린다 싶으니까 잃을 게 없으니까 갑자기 난데없이 경찰 신분으로 감히 반정부 투쟁과 정치질을 벌여대면서 집단행동을 한다라는 거죠. 나라가 근본이 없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는 그런데 이 인간들이 원하는 게 뭐겠습니까? 그렇죠. 실제로는 민주당에 가가지고 공천을 받은 뒤에 국회의원 금배지 한번 달아보겠다라는 심사가 뻔히 남들 눈에는, 내부자들의 눈에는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 밖에 경찰들의 내부망인 폴넷이라는 곳에서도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런 단체 행동에 대해서 자제하자는 비판의 글들이 올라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각자가 적극적으로 의견을 낼 수도 있겠지만 어디까지나 질서 있고 규범이 준수되는 풍토가 전제되어야 한다. 우리의 목소리와 움직임이 국민들이 우려할 만한 상황으로 번질 가능성도 직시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이런 내용들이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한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사실 오늘에서야 공론화가 되고 있는 이런 경찰관 현장에서 이제 현장에서 뛰는 직원들의 목소리들 역시 실제로는 저 유튜버 얼음사이다가 지난 몇 년 동안 끊임없이 지적을 해왔던 내용들입니다. 이제야 이제 정치권에서 이제 뭐 공론화가 뒤늦게 되고 있는 것인데, 뭐 물론 이거를 제대로 해결 못했던 오늘날의 그 잘난 총경분들의 업보인 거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제 젊은 직원들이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현장의 어려움은 외면하면서 자기들의 밥그릇만 늘리는데 혈안이더니 이제 와가지고 누구를 위한 총경회의를 한다라는 거냐. 결국은 그러니까 이게 본인들의 밥그릇을 위한 것 아니냐라는 그런 얘기들입니다. 자, 지난 수년 동안 현장의 목소리에는 무관심하던 사람들이 지휘부 자기네 권한이 뺏긴다 싶으니까 반응이 이렇게 빨라진다라는 비판인데 당연히 백 번 옳은 아주 정확한 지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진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기 본분에 충실한 진짜 경찰들이라는 것이죠. 자, 시청해주셔가지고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